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예전 청년 시절 때 드렸던 예배의 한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서 뭔가 불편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 멀리 있는 한 사람을 지목하면서 말씀하셨어요. 저 뒤에 있는 남자 청년 학생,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모자는 좀 벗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모자를 쓰는 것은 결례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청년은요, 얼굴이 빨개지고 머리를 푹 숙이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상황, 애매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아마 모자를 쓸 수밖에 없었던 나름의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또 갓 예수님을 믿게 된 청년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에는요, 모자를 벗지 않았어요. 그렇게 끝까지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마치자마자 신속히 그 예배 장소를 빠져나갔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저를 포함해서 함께 예배를 드렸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불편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예배를 위한 예배를 드리게 되었죠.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예배 때 모자를 쓰고 예배 드려도 되나요? 아니면 모자를 벗고 예배를 드려야 되나요? 아마 의견들이 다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이와 비슷한 문제로 고린도 교회가 둘로 쫙 나눠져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몸이 둘로 찢어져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편지를 써서 답을 제시해 주는 게 오늘 말씀입니다. 우선 유대 전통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결혼한 여자들의 경우는 수건과 같은 너울로 머리를 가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결혼한 여자다. 함부로 나를 대하지 마라. 그러면서 남편의 권위와 명예가 훼손되지 않도록 너울을 쓴 거예요. 당시의 문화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율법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굳이 그리스도인, 우리 성도된 여자들은 수건을 쓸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한 성도들이 교회 안에 있었던 거죠. 반면에 아이, 웬만하면 유대 전통을 무시하지 말고 그냥 너울을 쓰자 라고 주장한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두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예배가 예배답지 않게 드려졌고 공동체는 하나가 되지 못했고 서로의 갈등의 골은 깊어져 갔습니다. 사실 지금은 큰 문제가 아니죠. 그렇지만 당시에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특히 복음에 대한 지식을 모르는 교회 밖의 유대 사람들은요, 교회 안의 여자들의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교회 사람들은 굉장히 수치스럽고 문란한 사람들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다 보니까 이 복음 전도에도 장애가 생긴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이렇게 여자 성도들과 남자 성도들이 머리에 노을을 쓴다, 수건을 쓰고 벗고 하는 이 문제로 인해서 심각한 분열이 발생된 거죠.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전합니다. 십육 절 보시면요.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바울은 머리에 두건을 쓰는 문제로 인해서 논쟁하거나 교회가 고집을 피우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생각보다는 더 중요한 게 있다. 하나님의 뜻이다. 물론 성도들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자유, 완전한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권위를 먼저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공동체에 유익이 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중요한 철학이 있죠. 하나님 중심, 사람 지향. 우리 성도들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복음에 위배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게 꿈의 교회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유요, 존중합니다. 사람 지향적이에요. 그렇다고 성도님들이 한 분 한 분 모든 분이 다 원하는 대로 하게 되면 공동체는 하나가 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교회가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면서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배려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갈라지는 이유, 본질 때문이 아니라 비본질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비본질이 본질을 훼손시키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은 주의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 던진 질문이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모자를 벗어야 하는가?
저에게 만약에 누군가가 묻는다면 개인적으로는 대한민국의 문화를 고려한다고 하면 가능한 모자를 벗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모자를 쓴다고 하더라도 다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배려해주는 마음으로 함께한다면 공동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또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제가 인도하고 있는데 제가 잠옷 바람으로 등장해도 상관 없겠죠. 뭐 수영복 바람으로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런데 아마 다음번 저희 아침 묵상의 조회수는 바닥을 칠 수도 있겠죠. 사실 복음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하면 모든 것이 다 자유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또 생각할 게 있어요. 주 안에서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기 위한다면 우리들은 성도에게 덕을 세울 수 있는 선택과 결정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죠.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보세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저는 이 말씀이 우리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지식에 사랑을 더해야 합니다. 내가 잘 아는 것이요, 누군가에게는 칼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반면에 내가 아는 것에 사랑을 더하게 되면요, 누군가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 위에 내가 아는 지식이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내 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권위만이 있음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위에 내가 아는 경험과 또 나의 문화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내 위에는 하나님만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저는 멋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인 하나됨을 위해서 서로를 존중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사랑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위에 늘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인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할 수 있는 꿈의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다 같은 주의 사랑 내 맘속에 넘치네. 생명의 주를 위해 보혈 흘려 주셨네. 영원하신 주의 사랑 어찌 우리 잊으리. 생명 주신 주님만을 영원히 찬양하리. 일 절 다시 한번 노래하겠습니다. 바다 같은 바다 같은 주의 사랑 내 맘속에 넘.